안녕하세요. 오늘은 팝마트 랜덤 피규어 세 개를 뜯어보겠습니다. 오늘은 팝마트 신상 피규어를 뜯어보려고 하는데요. 이 제품은 디즈니 픽사 흔들흔들 스프링카 시리즈입니다. 이렇게 픽사의 여러 캐릭터들이 들어있는 구성인데요. 총 열두 개 구성에 히든 에디션이 하나 숨어 있습니다. 히든 에디션은 영화 소울의 조 가드너예요. 이번 제품 구성을 보면 토이스토리가 우디, 제시, 라쏘, 보핍으로 무려 네 개나 들어있고요. 몬스터 주식회사, 인크레더블, 월이, 인사이드아웃, 카, 업, 니모를 찾아서 코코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저는 여기에서 토이스토리를 가장 좋아하기 때문에 토이스토리는 어떤 구성이 나와도 괜찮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제가 슬픔이 닮았다는 얘기를 종종 들어서 슬픔이가 나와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나마 worst를 뽑자면 제가 인크레더블하고 카는 그렇게 좋아하는 작품은 아니어서 요 두 개가 저의 worst고요. 나머지는 뭐가 나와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원래 팝마트 피규어가 비싼 편이라서 제가 잘 구매를 하진 않는데요. 이번에 하나에 만 천 원으로 나름 합리적인 가격에 나와서 구매를 해봤습니다. 팝마트가 보통 만 삼천 원, 만 오천 원까지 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좀 부담스러운 경우가 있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자동차와 한 세트 구성인데 만 천 원이어서 나름 합리적인 가격인 것 같습니다.
你看看，他说
엄마는 이렇게 세 개 살 거야.
一定要买的时候有，最轻的，但是那个好像是最轻的，不是最轻的是彩虹糖。
저는 이렇게 세 개를 구입해 왔고요. 먼저 첫 번째 박스 뜯어볼게요. 아, 저의 첫 번째 박스에서는 인크레더블의 엘라스티걸이 나왔습니다. 제가 그렇게 좋아하는 캐릭터는 아닌데 첫 번째 이렇게 나와줬네요. 엘라스티걸은 이렇게 오토바이를 타고 있고요. 이렇게 빵댕이를 이렇게 내밀고 있습니다. 인크레더블에 나오는 주인공 중에서는 그나마 이 캐릭터를 제일 좋아해서 네, 만족할게요. 입체적으로 표현된 부분이나 도색 같은 거는 뭐 팝마트 제품이기 때문에 더할 나위 없이 잘 나왔습니다. 예, 색감도 좋고요. 예, 우와, 짜란. 두 번째 박스도 빠르게 뜯어볼게요. 아, 두 번째도 저의 worst가 나왔어요. 짜란. 두 번째는 카의 맥퀸이 나왔습니다. 제가 뭐 미니카 수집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미니카 전시장에 이걸 놓으면 될 것 같아요. 우와, 이렇게 매끈매끈한 맥퀸의 외관이 잘 표현이 되었습니다. 아주 잘생긴 자동차죠? 우와, 지금 계속 제 worst만 나와줬는데요. 제가 가장 뽑고 싶은 건 슬픔이거든요. worst 두 개가 나왔으니까 마지막은 좀 위시가 나와주면 좋겠어요.
짜란! 마지막은 토이스토리 제시가 나왔습니다. 제시는 이렇게 비닐 포장이 하나 더 돼 있네요. 아! 토이스토리 제품 중에서는 제시가 가장 worst이긴 했는데요. 어, 생각보다 너무 귀여운데? 불사이드 보면 굉장히 역동적으로 포즈가 잘 나왔고요. 제시 얼굴이 너무 귀엽게 나왔어요. 이렇게 빵빵하게 코도 동그랗고 머리도 이렇게 아주 귀엽게 잘 구현이 되었습니다. 제시의 빨간 머리 색감도 아주 예쁘게 잘 나왔고요. 이 제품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이 아래에 사막을 표현한 부분인데요. 앞에 나온 제품들은 제가 감흥 없이 넘어가긴 했지만 밑에 이 발판 부분도 그냥 이렇게 밍밍하게 되어 있어요. 근데 제시는 이렇게 발판 부분도 굉장히 디테일하게 원작의 설정을 잘 살려서 구현이 된 점이 아주 마음에 듭니다. 제가 오늘 뽑은 거 이렇게 세 가지인데요. 셋 다 되게 빨강빨강하네요. 나름 깔맞춤이라서 그것도 참 신기하고요. 저의 worst만 두 개 나온 게 참 신기하네요. 그냥 액땜했다고 생각하고 저는 다양성을 추구하는 키덜트이기 때문에 잘 전시를 해주겠습니다. 오늘은 팝마트 신상 피규어 세 개를 뜯어봤어요. 취향 저격 귀여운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.